저희가 이 부 시작할 때부터 기다려왔던 순서입니다.
네. 음.
음, 맛있는 요리들. 음.
아, 이제 드디어 나오는 건가요? 네.
음, 그 때에 또 맞춰야 되잖아요.
음, 음.
지금이 좀 덥고 습하고 이럴 때요.
네. 음.
딱 먹으면 뼛속까지 얼얼해지는.
네. <laughs> 다시, 다시 해보세요.
뼛속까지, 뼛속까지.
뼛속까지.
네. 맛보러 갈게요.
네.
올여름 무시무시한 폭염과 맞설 싸울 냉랭한 그들이 왔다. 뼛속까지 차갑게 꽁꽁 얼려버릴 냉요리 열전 지금 알려버리겠어요.
아,
여름이 오면 생각나는 냉요리, 바로바로 싱싱한 제철 생선회를 넣고 얼음 덩덩 띄어먹는
물회.
그렇죠?
물회. 그런데 여기 평범한 물회를 거부하는 물회계에 이다라가 떴다는데,
한우물회 나왔습니다.
아니 그 피시가 아니라
에?
한우 물회?
한우, 한우 물회?
무슨 말이에요, 이거?
네, 맞아요. 보여드릴까요?
어디 한번 보여, 보여, 보여줘봐요.
육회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한우예요.
어머!
어?
우리 물의 주인공은 바로 이겁니다. 이 한우 양지인데 우리는 물고기 대신에 이 양지를 가지고 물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어, 특이하다, 진짜.
아이고 참말로 진짜로 그게 말이 돼요, 말이 돼.
그러게요.
일단 뭐 그 한우 물회 무한 시식들 하고 있는 손님들 반응부터 살펴볼게요. 잉?
예, 고기를 넣어서 처음에 생각은 좀 맵게 할 줄 알았는데 되게 깔끔하고 담백하고 좋습니다.
그러니까. 기름 붓고 막 그러지 않나?
여름에 되게 더운 날 먹으면 진짜 좋겠는데, 예.
일단 한우물의 맛은 띵동! 그 시원한 맛내는 비밀캐로 주방을 급습. 물회에서 가장 중요한 주인공 이 한우 삶는 비법부터 남다르다는데,
아, 뽕잎을 넣으면은 이 고기 냄새 제거하고 고기가 쫄깃쫄깃해 맛있는, 맛있어요, 뽕잎.
아, 뽕잎을.
방금 삶아 쫄깃쫄깃한 양지 수육은 먹기 좋게 썰어주시고 물 위에 들어가는 육수 꺼내주시는데 뼛속까지 얼얼하게 얼려놓은 이 육수, 아 떠마고만 생각만 해도 머리가 띵합니다. 이?
사골 뼈 삶은 한 여섯 시간 삶은 물하고 그 양지 삶은 물하고 배합을 해갖고 이 살얼음을 해가지고 만드는데 그 대신 소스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양지 수육과 함께 한우 물의 맛을 좌우한다는 이 집만의 특제 비법 소스 공개.
이게 소스입니다. 고추장하고 다른 양념 섞어가지고 한 소스 한 삼 개월 정도 숙성시켜가지고 만든 소스입니다.
이리하여 한우물회 탄생하시니 채썬 각종 채소 넣고 삶은 양지 수육 듬뿍 올리고 살얼음 육수와 비법 양념으로 마무리하면 한우 양지물회 완성!
야, 이거 특이하네. 그죠?
그러게요.
특이하네요.
맛이 궁금합니다, 정말.
어.
얼린 육수에 양지 수육을 살살살살 비벼서 한 입에 쏙 넣으니 북국이 따로 없구나. 여기에 메밀국수와 밥까지 말아먹어야 정석.
음.
예, 요거 예, 새콤달콤하면서 시원하고 담백한 게 진짜 입에 착착 딱 붙어요.
그 기력도 딸리고 땀도 많이 흘리는데 어, 구워 먹는 그 더운 음식보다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한우 양지 물회를 먹으니까 굉장히 힘도 많이 나고 어, 몸에 더 좋은 것 같습니다.